네, 우리 이구산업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 헌터고요. 자, 우선 이구산업이 어, 오늘 주가 조금 조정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량 조정이 나왔는데, 자, 지금 시기에서 우리가 뭐 걱정을 해야 될 부분들은 어떤 요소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시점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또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가 어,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비철금속 관련 테마 중에서 지금 현재 이 대양금속이라는 종목이 사실상 지금 현재 갑작스럽게 좀 반등이 나와주고는 있지만은 이 차트의 흐름상으로 볼 때는 이 이구산업이 대장주다. 일단 이렇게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첫 번째, 이렇게 고가를 만들어가는 과정, 이 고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사실상 이 중장기 매물대, 중장기 이평선들의 매물대들을 전부 다 흡수를 하고 올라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녹색선, 녹색선이 이십이 일 이평선인데, 자, 한 달간의 평균 주가의 값을 나타낸 선이기 때문에 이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를 지켜나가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십일선 부근 자리가 얼마냐? 자, 지금 보시면 육천백팔십 원. 자, 육천백팔십 원 구간대가 이십일선 부근에서 한 차례, 어, 이제 지지를 받거나 깨지거나에 따라서 추세의 방향이 나뉘는 기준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이렇게 기준을 놓고 오늘 주가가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열리는 자리인지 꺾이는 자리인지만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현재 이구산업이 하락을 하고 있긴 하지만은 육천삼백 원 부근을 지켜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추세가 무너진 자리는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저가 상승 이후의 조정, 상승 이후의 조정, 상승 이후의 조정을 본다라고 했었을 때 어찌됐든 간에 이 저가의 위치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저가가 올라간다라는 말은 어떤 걸 의미하겠습니까? 바로 종목의 매수의 힘이 조금씩 조금씩 바닥에서부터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육천오백 원대 라인만 안착을 하거나 돌파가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는 못해도 전 고점 부근까지는 마-, 상승 탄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차트의 모양이 형성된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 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막연하게 차트적 관점에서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해라 말씀드리는 것보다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지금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떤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될지, 자, 구체적인 내용들을 조금 전달드릴까 합니다.
자, 지금 내용들 보시게 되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의 내용은요, 현재 어, 이 종목이 어떤 산업에 포함이 되어 있고 매출은 꾸준하게 발생하는 기업인지 아닌지를 아는 게 우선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산업 전망과 잠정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들 제가 조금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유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 또한 별도로 한번 체크를 조금 해봤습니다. 자, 방금 제가 설명드린 매물대 분석, 자, 어디 선이 중요하고 어디에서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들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렸는데, 자, 결국에는 주식이라는 것은 추세가 바뀌는 거에 따라서 대응 전략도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두 가지 양방향에 대한 시나리오 분석까지 어, 모두 가격 전략 위주로 제가 현재 준비해 왔으니까요. 우리 이구산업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혼자서 내가 조금 대응이 어렵다, 그리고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과 재료들에 대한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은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이구산업, 자, 이구산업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별도로 비용 받는 부분 없이 이구산업에 대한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대한 내용들 같이 한번 스마트폰에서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제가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못해도 두 배에서 세 배는 갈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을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한 유월에서 칠월 사이면은 도달 가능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관심 종목, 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 딱 이 분 정도만 추가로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